두 번째로 서울대 법전원 1학년 전태환 학생께서 유전자 정보의 시퀀싱과 개인정보 보호 쟁점에 대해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SAPI 2020년 하계 학생 참여 연구로 유전자 정보의 시퀀싱과 개인정보 보호 쟁점을 주제로 담당한 전태환이라고 합니다. 한 장의 장표로 정리를 해보았고, 유전자 정보의 개념과 DNA 시퀀싱이 지니는 의미, 그리고 분석에 주로 사용되는 딥러닝 알고리즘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보았습니다. 이후 관련 개인정보 보호 쟁점을 간략히 다루고자 합니다. 인간의 유전체는 총 22개의 상염색체와 1개의 성염색체로 이루어져 있고, 이를 22권의 전집과 한 권의 별책 부록의 백과사전으로 비유한다면 한 권의 책이 염색체, 각 페이지는 염색체 위치, 한 문장은 유전자, 한 글자는 염기인 ATGC에 해당합니다. 즉 인간은 30억 쌍의 글자와 2에서 3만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진 23권의 책으로 암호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DNA 시퀀싱은 DNA 분자들을 구성하고 있는 ATGC 염기의 순서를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DNA 염기서열 분석기를 사용하면 표본에서 DNA 염기서열 자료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이 같은 DNA 시퀀싱은 변이를 식별하고 연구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제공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조금씩 다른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DNA를 구성하는 염기 하나 혹은 다수가 달라지는 것을 변이라고 합니다. 특히 평균 300개의 염기에 하나꼴로 일어나는 염기의 변이 중 그 인구 사회의 1% 이상에서 일어나는 흔한 변이를 SNP, SNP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체 사람에 존재하는 SNP의 개수는 약 1000만 개에서 3000만 개라고 알려져 있으며, 이 SNP 중 일부가 인간의 형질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이 지닌 30억 쌍의 염기의 서열을 모두 분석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SNP을 발견하고 연구하는 것이 DNA 시퀀싱의 핵심입니다. 최근 유전자 정보 분석이 상용화되기 시작한 것은 차세대 염기 서열 분석법에 의해 시퀀싱의 시간과 비용이 크게 단축되었기 때문입니다. NGS를 통해 변이가 검출되면 이 변이가 어떤 유전자의 어느 위치에 있는지, 데이터베이스에 등재되어 있는 변이인지 등을 확인해야 하므로 데이터베이스 구축이 중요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국립생물공학정보센터의 dbSNP와 같은 데이터베이스는 실험적으로 관찰된 인간의 변이를 각 연구자가 등록하는 방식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한국도 국립중앙인체자원은행에서 한국인 참조 유전체를 제공하고 있으며 KGBDB와 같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였으나 현재 서버 폐쇄 중인 상황입니다. 시퀀싱 데이터 분석을 위한 딥러닝 기술은 주로 SNP, SNP 식별 단계와 SNP 분석 단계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식별 단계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로 CNN 알고리즘이 사용되는데 앞선 발표에서 보신 바와 같이 원래는 이미지 분석에 사용되는 알고리즘입니다.
기존에는 LCS와 같은 서열 비교 알고리즘이 주로 사용되었으나 최근 SNP를 빠르고 정확하게 찾는 대회에서 우승한 팀이 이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알고리즘입니다. 우선 reference 행에 참고하고자 한 기존의 유전체 정보를 넣고 sequencing을 통해 얻은 염기 서열을 위치에 맞춰 데이터를 만듭니다. CNN 알고리즘의 특징은 이러한 테이블을 하나의 이미지로 만들어 ATGC 각각의 이미지 색상을 RGB 값으로 저장하여 분석하는 것입니다. 즉, ATGC 텍스트 대신에 보고 계시는 이미지 자체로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 모델은 더 복잡하나 주된 내용만 설명드리면 기존 인공신경망처럼 CNN 또한 주로 역전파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필터를 학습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필터를 통해서 얻어낸 값은 정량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 특징이 있다, 없다의 비선형 값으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것에 주로 ReLU 함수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역전파 알고리즘을 통해 적합된 모델에 탐색하고자 하는 sequencing 데이터를 입력하면 해당하는 변이 부분마다 평가하여 reference와 비교한 결과값을 알려줍니다. 예시에서는 reference와 비교하여 이형 접합 변이로 나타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단계에서 AI 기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유전정보와 관련된 개인정보 보호 쟁점으로 가장 먼저 논의되는 것이 유전정보의 예외성과 개별화, 식별화의 문제입니다. 유전정보의 예외성은 유전정보가 다른 종류의 자료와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견해입니다. 일반적인 의료정보에 비해 유전정보가 가지는 예측성, 특정성, 불변성, 가계성 등의 특성을 강조하고 그에 대한 특별한 보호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반론으로 전통적인 의료정보도 유전정보와 동일한 특성을 지니고 있으며 그 차이는 정도의 문제에 지나지 않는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같은 입장에서 최근 PHC 파운데이션 보고서는 유전정보의 특성으로 강한 식별성, 가계성, 정체성, 특수성에 대한 오해 등을 제시하며 유전정보의 예외성을 부정하였습니다. 주목할 것은 개별화와 식별화의 구분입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유전정보는 그 자체로는 다른 식별자와 결합하지 않고서는 개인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유전정보를 통해 누군가를 single out하는 개별화는 가능하나 유전정보 그 자체로 식별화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유전정보 보호와 관련된 국내 현행법은 개인정보보호법과 생명윤리법이 있으나 개별화와 식별화에 대한 구분은 모호한 상황입니다. 현행법과 관련하여서 개보법상 개인정보의 합리적 해석 및 개보법상 가명화와 생명윤리법상 익명화의 관계 등에 대한 쟁점이 있으나 시간 관계상 여기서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